KB금융지주는 7일 지난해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역성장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KB금융지주 순이자이익은 두 자릿수 늘었지만 피크아웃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. KB금융지주 지난해 순이자이익은 11조 3814억 원으로 전년보다 18.9% 늘었습니다. 영업이익은 5조 6389억 원, 당기순이익은 4조 1917억 원으로 각각 전년 대비 -7.5%, -4.4%를 기록했습니다. KB금융지주는 지난해 수수료이익에서 은행 부문이 차지하는 비중이 전년보다 약간 증가했습니다. 은행 부문은 지난해 수수료 수익에서 33.3%를 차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KB금융지주는 금리 인상에 따른 순이자 마진 확대가 계속되고 있습니다. KB금융지주가 최대 순익을 기록하는데 가장 공이 큽니다. 지난해 4분기 순이자 마진은 1.99%를 기록했습니다. KB금융지주는 주요 자회사 10여 개를 두고 있고 지분은 모두 100%입니다. KB국민은행이 계열사 가운데 가장 큰 순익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KB손해보험, KB국민카드 순위입니다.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TV가 특허 출원한 BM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